광주 전남 공동혁신도시 이전 공공기관 합동채용 설명회가 지난 십이일 나주 동신대학교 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전라남도와 국토교통부, 광주시가 함께하는 이번 합동채용 설명회에는 국내 최대 공기업인 한국전력공사, 한전케이피에스, 한국농어촌공사 등 열다섯 개 공공기관이 참여했습니다. 지역 출신 선배가 공공기관 취업 노하우를 들려주는 취업 성공 사례 발표와 실제 채용 면접관이 알려주는 면접 꿀팁, 공공기관 직무능력 안내서 엔씨에스 소개 등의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지역 인재 채용은 지역 소재 대학 또는 고등학교를 졸업한 사람을 공공기관이 일정 비율 의무적으로 채용하는 제도입니다. 올해 지역 인재 채용 목표 비율은 십팔 퍼센트이며 매년 삼 퍼센트 이상 확대해 이천이십이 년까지 삼십 퍼센트를 채용한다고 밝혔습니다. 빛가람 혁신도시 이전 공공기관의 올해 채용 규모는 총 이천오백육십구 명이며 채용 목표 비율에 따라 사백육십삼 명 이상의 지역 인재를 채용할 전망입니다. 전라남도 보건환경연구원이 지난 십이일 순천시 해룡면 율촌산단에서 개청식을 개최했습니다. 개청식에는 전라남도지사 권한대행 이재영 행정부지사, 임명규 전라남도 의회 의장, 도 및 지자체 관계자, 타 시도 보건환경연구원장 등 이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동부지원은 동부권 국가산단의 환경오염과 사고 초동 대응 체계를 강화하고 동부권 열두 개 시군을 대상으로 환경오염도 검사를 진행합니다. 농산물 검사소는 전남 유일의 순천 공영 농산물 도매시장에 반입하는 농산물의 경매전 신속 검사와 이십이 개 시군 유통 농산물의 안정성을 검증합니다. 신청사는 총 사업비 백십일억 원을 들여 부지 삼천구백구십팔 제곱미터에 건물 이천삼백이십 제곱미터, 지상 삼 층 규모로 지어졌습니다. 남도일보TV 정유진입니다.